반갑습니다. 저는 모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괌에서 마술쇼를 보고 이거를 샀는데 이거를 리뷰해볼까 합니다. 저랑 같이 간 크로님은 마술사에게 칭찬을 받으면서 이걸 공짜로 받았는데 저는 공짜로 받지 않았습니다. 보시면 여기 마술사, 여기 뭐 영어가 써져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여기 뭐 제 YANGSUNGHUN 저의 본명인 양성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는 사인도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 비둘기가 펄럭거리고 있고 있고 입니다. 이 뒤에는 여기 뭐가 묻어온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. 자, 우리 숙소를 소개합니다. 자, 여기는 뭐 간이 스튜디오 같은 데로 쓸 수 있는 곳 같고요. 여기는 식탁, 여기는 별의별 게 다 있고, 여기는 뭐 주방, 여기는 많은 침대와 그림 하나가 있고, 에어컨, TV, 소파 있고, 여기는 그냥 변기가 있는 화장실, 여기도 있고 부엌 같은데 뭐가 있고요. 여기는 세면대, 여기는 샤워실인 것 같습니다. 자, 괌에 놀러와서 첫 번째로 촬영하는 영상인가 막 그럴 건데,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!